이렇게 오랜만에 자연 속에 나오니까 기분이 한층 up되는데요. 이렇게 정상적으로 흘러가는 물의 속도, 이걸 가리켜서 뭐라고 부르게요?
정, 상, 인, 유, 속.
에그머니나. 안녕하세요, 알제이T입니다. 매일 먹는 식사는 숟가락과 젓가락이 맞겠지만 스테이크엔 나이프와 포크, 스파게티엔 숟가락과 포크가 더 낫지 않을까요? 또 초밥은 젓가락만으로도, 햄버거는 양손이면 충분하죠. 만약 햄버거에 숟가락과 젓가락을 사용하고 있다면, 초밥에 나이프와 포크를 사용한다면 당연히 먹을 수는 있겠지만 부자연스러운 식사라는 건 다들 아실 겁니다. 무슨 말이냐고? 모든 빈칸 문제를 매번 똑같은 풀이 접근법을 사용한다면 비효율적일 수 있을 거야. 예를 들어 매번 대의나 주제문 찾기 또는 반복되는 단어만 찾고 있다면 말이야. 맞추면 그만이겠지만 안 풀리면 오답 확률이 높은 풀이법이라서 한 번쯤 고민해봐야 하지 않을까? 내 말은 빈칸 추론 풀이 접근법이 문제마다 같지 않다라는 전제를 까는 건데 좀 신박하지? 마치 뷔페에 다양한 음식이 있듯이 빈칸 추론도 그러의 전개 방식이 다양한 지문들이 있다는 거야. 그럼 빈칸 추론 식당에 어떤 음식이 있을까요? 어디 메뉴판부터 살펴볼까요? 헐, 이건 TMI인데요. 이러면 도움이 안 되니까 비슷한 걸 묶어볼게요. 휴, 이제 좀 낫죠? 이 정도면 위에 카드 보이지? 빈칸 추론 1편에서 설명한 셜록의 가추법을 활용하기 딱 좋지. 그러니까 지문을 피의자, 즉 출제자의 관점에서 읽어낸다는 건데, 관찰, 가정, 입증 순으로 단서를 찾아내 관찰하고 빈칸을 가정한 다음 선지에서 정답 하나를 입증해내는 거야. 또 출제자의 관점에 서게 되면 빈칸과 단서 간에 성립하는 특정 메커니즘이 있어야 출제할 수 있다는 걸 깨닫게 되는데, 그러면 다시 이렇게 줄일 수 있어. 첫째, 정의, 대상의 개념과 규정. 둘째, 상관관계, 각 함수의 설명. 셋째, 인과관계, 근거 후 결론. 넷째, 유추, 비유를 통해 핵심 파악이나 핵심의 가능성. 다섯째, 속성, 경향이나 성질. 그래서 짧게 줄여 정, 상, 인, 유, 속 이 5개가 빈칸의 5가지 관찰 툴이 되고 또 5가지 풀이 메커니즘이 되는 거지. 핵심은 이거죠. 지문의 서술 방식은 출제 방식과 관련되고 출제 방식은 선지의 키워드를 형성하는 데 영향을 미칠 겁니다. 그러니까 지문 서술 방식, 문제 출제 방식, 정답 도출 방식 이 세 개가 맞물릴 거라는 거죠. 그래서 정, 상, 인, 유, 속을 통해 5가지 지문 스타일에 맞도록 풀이 포커스를 맞추는 겁니다. 그럼 각각을 차례차례 적용해 보죠.
정상인 유속의 정,
20학년도 수능 34번이야. 첫 번째 줄에서 what music is, 음악이 무엇인가 in terms of specific attributes of musical sounds, 음악 소리의 특정한 속성 관점에서 여기 define 정의 내리다. 즉 음악의 속성을 정의하는 지문이지. 세 번째 줄 중간에 regard A as B, 간주하다. 다섯 번째 줄 can be distinguished, 다른 것과 구별돼야 할 거고 involve 다음엔 핵심 변수가 나오기 마련이고 또 여기 defining features 정의한 특징들. 이렇게 이 지문은 어떤 대상이나 사물의 범위를 규정짓거나 본질을 진술하는 거야. 핵심 요소나 본질이 빈칸이 되는 건 뻔할 거고 문제를 풀려면 필자가 정의할 때마다 핵심을 정확히 뽑아 모아 나가야 할 거야. 정/상/인 유속의 정은 정의의 핵심 요소를 파악하는 거지.
정/상/인 유속의 상.
다음은 두 항목이 연관되어 있다는 상관관계, 즉 A와 B가 관련돼 있음을 파악하는 거지. 19학년도 수능 33번에서 Heritage is concerned with the ways, 유산은 땡땡한 방식과 관련되어 있다. 여기서 according to 무엇에 따라 뭐가 selected 선택된다. 그러니까 according to 다음 것과 관련지어 선택된다는 거니까 앞부분과 뒷부분이 서로 상관성이 있는 거겠지? 여기 is more concerned with 뭐뭐와 더 관련된다. 더 상관성이 있는 게 있다는 거겠지. 여기 빈칸은 heritages, 결국 상관성이 있는 어떤 것을 선택하면 되겠지? 출제자는 빈칸의 정답으로 상관관계 일부를 비워놨을 거야. 아니면 상관관계 모두를 비워놓고 선지에서 고르게 할 수도 있겠지. 정/상/인 유속의 상은 A와 B의 상관관계를 뽑아내야 하는 거야.
정/상/인 유속의 인.
먼저 생각해야 할 게 상관관계 중 인과관계가 들어가는 건 당연할 거야. 근데 왜 인과관계를 따로 구분하냐고? 일단 인과관계는 출제도 많을 뿐더러 인과관계를 확실히 드러내는 영어 표현이 상당히 많거든. 사실 우리가 인과율 표현인데도 가볍게 여기고 넘어간 표현이 정말 많거든. 그렇게 되면 단서 확보가 적어질 수밖에 없다고. 간단한 예로 18년 9월 34번인데 be based on의 경우 주어는 be based on에 근거를 두니까 뒤에 근거나 원인이 오는 인과율 표현이고 여기 requires도 마찬가지. 뒤에 필요 조건 즉 원인이 나와야 할 거야. 또 여기 determine의 경우 주어가 결정을 지으니 주어는 원인일 테고 목적어는 결과겠지. 즉 원인과 결과에 포커스를 맞춰서 선지를 선택하면 생각보다 쉽게 풀린다고. 정/상/인 유속의 인은 원인과 결과, 근거와 결론을 파악하는 거지.
정/상/인 유속의 유.
유추는 생소하거나 어려운 개념이나 주제를 친숙하고 더 단순한 개념이나 주제와 비유하여 설명하는 건데 알고 있는 걸로 모르는 걸 설명하는 거야. 즉 비유의 핵심을 파악해야 빈칸을 예측할 수 있는 거지. 가끔씩 비유의 핵심을 파악해도 빈칸 앞에 may 나 could를 사용해서 이럴 수도 있잖아가 빈칸이 되기도 하고 또 빈칸 앞에 as if를 사용해 마치 뭐뭐처럼 이라는 상당히 많은 비유의 가능성을 생각해야 하는 거지. 18년 6월 34번인데 여기 in that sense 이런 의미에서 빈칸이라 어떤 의미에서 보면 빈칸일 수 있다는 말이 되는데 필자 나름대로 약간 다르게 바라봤을 테니까 필자의 두뇌로 들어가지 않고서 어떻게 정확히 알겠냐고. 필자의 생각을 대강 예상할 수는 있어도 적중하긴 정말 어려울 거라고.
이 경우는 정답이 될 가능성이 없는 선지를 차례차례 제거해 나가는 소거법으로 풀 수밖에 없어. 유추의 출제 확률은 낮지만 출제됐을 때 모두 오답률 상위권이었지. 하지만 비유의 핵심만 제대로 파악하면 오답을 거르는데 큰 무리는 없을 거라고. 정/상/인/유 속의 유는 비유의 핵심을 찾고 다양하게 응용할 수 있어야겠지.
정/상/인/유 속의 속.
보통 행동주의 심리학처럼 표면에 나타난 사람들의 행동을 관찰하고 해석하는 건데 보통 주어는 사람이고 그 사람들은 어떤 습성이나 속성, 즉 성향을 가진다는 거야. 물론 빈칸은 그 속성 값이겠지. 18년 6월 32번인데 여기 사람들이 무척 많이 보이잖아. 게다가 경향을 나타내는 tend to의 표현, 여기도 more willing to, 기꺼이 더 뭐뭐 하려 한다는 표현, 여기도 tend to 있다. 그러니까 이 글은 설명 대상의 속성을 말하고 있는 거지. 즉 주어의 속성이나 성향에 초점을 맞춰서 단서를 모아 나가면 정답 선택은 그다지 어렵지는 않을 거야. 정/상/인/유 속의 속은 속성이나 즉 성향이나 경향을 파악하는 데 주력하라고.
정/상/인/유 속 이 5개 중 최근 교육과정평가원이 낸 빈칸 40문제 중 뭐가 가장 많이 나왔을까요? 정의가 12개, 상관관계가 6개, 인과가 16개, 유추가 3개, 속성이 3개, 인과와 정의가 단연코 많네요.
또 오답률을 살펴보면 이렇는데 유추는 세 문제 다 킬러야. 유추가 어렵다는 거고 그 다음이 정의, 상관, 인과 순인데 대략 50%가 킬러였어. 마지막으로 속성은 학생들이 거의 다 맞춘다고 보면 되겠지. 근데 여기 보면 여러 개가 섞여 있는 거 있지. 이게 뭐냐면
뭔가를 정의할 때 인과로 정의할 때가 있고 상관관계를 따지다 보니 인과관계가 되기도 하고 속성이나 성향을 설명하다 보니 상관관계 또는 인과관계가 있을 수도 있는 거죠. 즉 지문의 성격이 복합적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뭐 그렇다 쳐도 문제가 없는 게 여러 가지 툴을 섞어 쓴다면 정답을 도출하기엔 더 유리할 수 있거든요.
정/상/인/유 속의 복합적 요소.
19학년도 수능 34번이야. 여기 by는 수단이기도 하지만 by 이하를 원인으로 놓을 수도 있어. 인과율이라는 거고. 근데 여기 not A but B는 A가 아니라 B라는 식으로 뭔가를 정의 내릴 때 쓰지. 그리고 여기 빈칸 앞에 because는 인과 빈칸이라고 봐도 과언은 아니겠지. 게다가 여기 when은 A 할 때 B 하다 니까 A와 B는 상관성을 띌 거고 여기 enabling 뭐뭐 하면서 분사구문은 인과율 중 결과를 나타내기도 해. 또 여기 when 또 나온다. 상관관계를 설명하겠지. 여기 밑에 result from 얘는 다음에 원인이 나오겠지. 그러니까 풀다 보면 정의도 있고 상관관계도 있고 인과관계도 있고 막 섞여 있는 경우가 있다는 거야. 하지만 아까도 말했지만 여러 가지 툴을 동시에 사용하면 단서 확보에 나쁠 것도 없고 빈칸에 들어갈 핵심 키워드를 파악하기 아주 좋을 거라고. 근데 만약 정/상/인/유 속과 같은 지문 분석 툴이 없다면 마냥 읽고 느낌이나 직관으로 문제를 풀어야 하는데 그렇게 되면 선지 모두가 다 막연하게 정답 같고 무한정 어렵게 풀어야 될 거야.
자, 어때요? 식탁에 올라온 음식처럼 빈칸 메커니즘을 정/상/인/유 속 5가지 툴로 푸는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그래도 구분이 잘 안 되고 또 활용 방법도 잘 모르겠다고요? 그건 여기 다음 편 마이크로 단서 확보법에서 단서 파악과 활용법에 대하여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또 전에 올린 빈칸에 대한 마음가짐부터 바꿔라 편도 꼭 확인해 보세요. 그럼 오늘도 열공이고요. 다음 업로드까지 바이바이!